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중국어로 어떻게 인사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인사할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선생님 안녕하세요. 같이 읽어볼게요. 老师好. 우리는 지난 시간에 중국에서 많이 쓰이는 성씨 다섯 가지를 배웠습니다. 리, 왕, 짱, 리어와 chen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중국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름 같이 읽어볼게요. 짱웨이, 왕팡. 만약에 이 학생 이름이 피아오다. 그럼 선생님이 피아오 학생 부를 때는 그렇죠. 읽어볼게요. 피아오 동슈에. 선생님 성씨는 리입니다. 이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리 老师. 둘은 사이가 좋습니다. 인사해볼게요. 老王您好. 조금 나이가 어린 짱 씨에게 말합니다. 小张你好. 여성을 부를 때 쓸 수 있는 호칭 읽어볼게요. 美女. 남성을 부를 때 쓰는 호칭 따라합니다. 帅哥. 준비, 오늘의 준비, 이름을 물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름을 물었으니 반가워할 거거든요. 교과서는 사십이 쪽과 사십삼 쪽을 펴주면 됩니다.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보면서 발음을 추측하며 들어보겠습니다. 你叫什么名字？我叫王丽。你呢？我叫朴正民。认识你很高兴。我也很高兴。 우리 지난번에는 你好 한자 두 개짜리 했는데 지금 굉장히 문장이 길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글 발음을 잠시 붙여놓았어요. 선생님이 하는 음을 따라서 노래를 부르듯이 따라해주세요. 你叫什么名字？我叫王丽。你呢？我叫朴正民。认识你很高兴。我也很高兴。 우리 방금 읽었던 거 한어병음 알파벳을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你叫什么名字？我叫王丽。
잘했습니다. 우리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긴 문장 봤으니까 이전에 배웠던 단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우리 배웠었죠? 니, 너에 해당하는 단어였어요. 그리고 또 요거, 요거, 我, 나라는 거였어요. 그러면은 이 대화 속에서 같은 한자를 찾아보세요. 바로 이것입니다. 사성이기 때문에 지는 발음이 높고 오는 발음이 낮아요. 따라할게요. 叫 뭐뭐라고 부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 중에 아래 문장이 조금 더 쉬워 보입니다. 여기서 我는 삼성, 叫는 사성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我는 뒤에 사성의 영향을 받아서 반삼성. 그래서 我叫 왕리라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삼성이 많이 등장할 거예요. 선생님의 발음을 따라서 그 음을 익히면 됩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왕리라고 하는 이름 바꿔볼게요. 이름을 쓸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성과 이름은 띄어쓰고 첫 글자는 대문자로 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다 알고 있죠? 왕, 여기서 더블유 대문자로 썼어요. 리라고 하는 이 이름의 제일 앞 글자도 대문자로 썼습니다. 내 이름은 왕리라고 해. 성도 넣어서 읽어볼게요. 我叫王丽. 잘했습니다. 그럼 그 위에 남자애가 말하는 문장을 볼 거예요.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중국어 간체자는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한어병음은 로마자의 규칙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띄어쓰기가 존재해요. 그래서 띄어쓰기가 없는 간체자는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살펴가면서 체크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 문장은 의문문이에요. 여러분, 의문문이 올 경우에는 반드시 의문문을 가지고 오는 존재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什么 이성의 경성, 바로 이것이 물음표를 가지고 오는 의문사였어요. 뜻은 무엇, 무슨입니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What? 이라고 하는 거야. 물음표 한번 볼게요. 사실 우리 물음표 오는 거 이전에 배운 적 있는데 어디서? 你好吗에서 봤습니다. 잘 지내니 할 때 쓰는 이 吗라고 하는 것은 뭐뭐입니까? 라는 거였어요. 얘는 어디서 쓰였냐면 문장 끝에 쓰여서 의문문을 만드는 아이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미 什么가 등장했죠? 그래서 이 마는 중복할 수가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중국어 문장에서 물음표가 오면은 무조건 물음표를 가지고 오게 하는 단어가 있는데 이 물음표를 가지고 오는 단어는 중복해서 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이제는 什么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什么 뒤에다가 名字 넣었습니다. 名字는 이름이라는 뜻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名字. 你, 너 주어 넣고 뒤에 叫 새로 배운 단어 뭐뭐라고 부르다 있었습니다. 你, 너는 名字 이름을 什么 무어라고 叫 부르니 완성했습니다. 전체 읽어볼게요. 你叫什么名字?
대답을 하면 되겠죠? 찐메나는 이름에 해당하고 김미나입니다. 앞에서 배운 것처럼 성씨와 이름의 제일 앞 글자는 대문자로 되어 있으며 성과 이름 사이는 띄어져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我叫金美娜. 이때 名字라고 하는 거는 생략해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你叫什么 라고 해도 돼요. 우리 다른 이름 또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들이 물어볼게요. 시작! 你叫什么名字?很好, 아주 잘했어요. 이 사람 아이유 본명 뭐게? 이지은이고요. 중국어로 리즈은 합니다. 나는 이지은이라고 해. 같이 읽어볼게요. 我叫李志恩. 다음 인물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세요. 선생님이 바로 한번 대답해 볼게요. 시작. 你叫什么名字?我叫李生文. 내 이름은 이승민이라고 해. 저의 소개를 했습니다. 우리 예전에 본인의 이름을 중국어로 찾았던 거 기억하나요? 선생님이 전부 다 피드백을 해두었으니까 그것을 확인하고 이때까지 배웠던 지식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我叫 땡땡땡이라고 한번 대답해 보세요. 우리는 드디어 다음 주에 학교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름을 꼭 물어볼 거예요. 자신의 중국어 이름을 알아와야 됩니다. 알겠죠? 약속했습니다. 우리 첫 번째 대화 다 배웠어요. 읽어보겠습니다. 你叫什么名字?我叫王丽. 이게 붙었어요. 你呢? 라고 하는데 얘들아 여기서 물음표가 왔죠? 물음표가 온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你라고 하는 거 이게 의문을 가지고 왔을까? 아니지, 이거는 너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이 너라고 하는 것이 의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되묻는 말인 뭐뭐는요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안부묻기 문장 가져와 볼게요. 你好吗?我很好. 나 잘 지내 라고 했습니다. 너는? 이라고 되물을 거예요. 그래서 너 앞에 你 넣어주면 끝. 그리고 이 위치를 봤을 때 문장 끝에 사용해서 의문을 나타냅니다. 한번 활용해 볼까요? 야, 너 바빠? 물을 거예요. 읽어볼게요. 你忙吗? 읽어볼게요. 我很忙. 어, 나 바빠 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되물을 때 얘는 쌤은요? 라고 해가지고 너가 아니라 쌤한테 묻는 거예요. 선생님이라는 단어를 너 앞에 넣어주면 되겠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老师呢? 다음 문장. 대화를 나누는 개구리가 있습니다. 헤르미온느가 등장했어요. 그래서 묻습니다. 걔 똑똑하냐? 라고 하는데 얘는 여자기 때문에 여기 여자라는 한자 넣어서 삼 인칭 她 해 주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她聪明吗?
그녀는 똑똑하니? 라고 물어서 대답으로 어, 그녀는 똑똑해. 너는 되물을 건데 그녀는 똑똑하다. 她很聪明 됐고요. 너는 쉽죠? 니에다가 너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대답하는 개구리 전체 문장 따라해 볼게요. 她很聪明你呢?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여기 해당하는 주어 그리고 너 앞에 들어가는 주어도 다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문 하나 더. 강아지가 밖에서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질문합니다. 너 추워? 你 땡 마 라고 할 거예요. 춥다라는 단어 볼게요. 춥다라고 하는 거는 중국어로 위에서 내려찍고 아래에서 올려찍고 그런 다음에 오른쪽 부분 따라해 볼게요. 冷 삼성 삼성 경성인데 이거 你好吗와 같은 구성이에요. 읽어볼게요. 你冷吗? 나 추워. 자, 이것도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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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很好 잘 지내와 같은 구성이네요. 읽어봅니다. 我很冷. 너는 你呢 해주면 되겠죠. 추워 너는 이라고 하는 대답 전체 읽어볼게요. 我很冷你呢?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첫 번째 문장 되게 쉽죠? 정민 이거 중국어 한어병음으로 바꿔볼 겁니다. 朴 대문자로 띄운 다음에 정민 읽어보겠습니다. 我叫朴正民. 그리고 간체자 여섯 개짜리 문장을 읽으려는데 머리가 조금 아픕니다. 그래서 조금 보기 쉽게 이렇게 발음별로 한자를 좀 띄워놓았어요. 아는 단어 찾아볼게요. 你, 너라는 뜻이고 很, 아주, 매우 라는 뜻이었습니다. 제일 앞에 있는 모르는 거 사성의 경성 따라합니다. 认识 알다인데요. 뒤에 이 你가 붙어서 너를 안다라고 하는 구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의미를 끊어줄 수가 있습니다. 제일 끝에 있는 거 高兴이거든요. 같이 읽어볼게요. 高兴 기쁘다입니다. 很高兴은 당연히 아주 기뻐겠죠. 그래서 의미 다 나왔습니다. 认识你 난 너 안다. 很高兴 아주 기쁘다. 너를 알게 돼서 매우 기뻐. 만나서 반가워 되는 거예요. 이 문장은 두 개의 의미 덩어리가 붙어서 만들어진 문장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뒤집어도 말이 통합니다. 바로 认识你를 앞에 있는 걸 뒤로 보내고 뒤에 있는 很高兴을 앞으로 당겨서 정말 기뻐. 널 알게 되어서 말이야 라고 우리말로는 굉장히 느끼하지만은 중국어로는 만나서 반가워 라고 하는 동일한 의미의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순서가 바뀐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很高兴认识你. 밑에 认识你很高兴.
很好. 아주 잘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왕리도 我也很高兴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모르는 단어는 也 밖에 없습니다. 뭐뭐도 역시 라는 의미가 되고요. 你好吗 문장 다시 가져와 볼게요. 잘 지내? 음, 我很好.你呢? 라고 되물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잘 지내 할 거예요. 우선은 나 잘 지내 라고 하는 기본 문장 만들어 볼게요. 我와 很好로 붙였습니다. 나도 라고 하는 것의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즉 동의하는 것, 뭐뭐도 역시라고 하는 것은 주어 뒤에 와서 우리말의 용법이랑 똑같습니다. 나도 잘 지내 읽어볼 텐데요. 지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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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밑에 있는 我很好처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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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해주면 돼요. 읽어보겠습니다. 我也很好. 좀 전에 冷 춥다 배웠습니다. 好와 똑같은 삼성이기 때문에 성조 변화는 없을 겁니다. 너 춥니? 你冷吗? 하니까 我很冷,你呢? 물었어요. 자, 나도 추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직접 생각해 봐야 돼요. 나 춥다. 我很冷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라고 한 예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그렇지, 我 뒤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얘네도 전부 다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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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따라합니다. 我也很冷. 아주 잘 읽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실생활에 많이 쓰는 문장을 배워볼게요. 먼저 읽어봅시다. 你很帅. 너 아주 잘생겼구나 라는 거예요. 잘생기다 라고 하는 것. 시에다가 우아이 사성 붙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帅. 너 아주 잘생겼다 라고 하니까 얘가 말합니다. 야, 너도 잘생겼어. 너도 你也 한 다음에 뒤에 잘생기다 라는 말 넣어줄 거예요. 같이 읽어볼게요. 你也很帅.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알아 해서 나도는 바로 만들 수 있어요. 我에다가 예 붙이면 되고 알다라는 단어 바로 知道라고 해서 알다, 이해하다 라는 뜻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知道. 나도 알아. 읽어보겠습니다. 我也知道. 문장 순서대로 한 번씩 따라해볼게요. 你很帅.你也很帅.我也知道. 여러분들도 동의하나요? 그러면 미래에 쓸 수 있는 문장 볼게요. 너 나 사랑해? 라고 물었습니다. You love me 하느냐 묻거든요. 你爱我吗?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나 너 사랑해 한 다음에 너는 되물을 거예요. 이거 너무 쉽죠? 我爱你,你呢? 라고 합니다. 자, 너 날 사랑해. 따라 읽어볼게요. 你爱我吗?
널 사랑해. 너는 따라합니다. 我爱你,你呢? 답은 나도 사랑해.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직접 선생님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많은 새 단어를 배우고 문장을 새로 배웠는데 혹시 이거 발견했습니까? 认识你很高兴의 认识과 知道의 의미가 같아요. 알다라는 뜻의 认识, 알다, 이해하다의 知道의 차이점 무엇일까요? 여기다가 주어와 목적어, 我, 나 넣고요. 他, 그 넣었습니다. 자, 그럼 파란 글씨로 된 윗문장 읽어볼게요. 我认识他. 밑에 거 我知道他. 认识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친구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잘 아는 것을 의미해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것. 그게 바로 认识입니다. 그렇다면 이 知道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손흥민 알죠? 하지만 손흥민은 여러분들 알까요? 모르겠죠? 이것처럼 이름이라던가 그 사람에 대한 정보는 알지만 서로 잘 모르고 만난 적이 없는 경우에는 知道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표면적으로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我知道 손흥민은 되지만 我认识 손흥민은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이 친구들이 다 知道가 아니라 我认识 손흥민, 我认识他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오늘의 수업 이름 묻기와 반가워하기가 끝이 났습니다. 수업이 끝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인사한다? 음, 잘했습니다. 과제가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이전 과제의 피드백도 체크해주세요. 그러면 再见, 안녕. 근데 우리 下周见, 다음 주에 만납시다. 알겠죠? 모두 수고했습니다. 진짜 빠이빠이, 안녕.